아마추어는 어떻습니까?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얘기인데 프로보다 연습을 많이 못 하잖아요. 필드도 조금밖에 못 나가잖아요. 그럼 스윙이 복잡하면 여러분들이 가끔 나가는 필드 나가서 어차피 테스트 보러 나가는 건데 가끔 나가는 필드 나가서 에라율이 되게 높아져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스윙을 약간 좀 복잡하게 하는 게 내가 손맛이 훨씬 좋아. 거리도 많이 나. 그런 장점이 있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프로들은 그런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연습을 무지하게 할 수 있잖아요. 그걸로 보면 밥 먹고 살고 그걸로 돈 벌고 사는데 매일 그걸로 연습하고 매일 필드 나가고, 응? 그것도 맨날 잔디에서 치고, 응? 그러면 내가 하고 있는 나만의 스윙을 극대화해서 좋은 점들을 추려서 빡빡 쳐가지고 거리 내고 뭐 300야드씩 쳐야 되잖아요. 그죠? 기본. 남자 프로들은. 그렇게 해서 나만의 스윙을 가지고 뭔가 해내려고 해야 되겠지요. 그리고 그 감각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추어들은 그렇게 매일 연습, 그만큼 잔디밭에서 그렇게 연습할 수 있나요? 거의 연습장이라도 매일 그렇게 하루에 막 4시간씩 막 볼만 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매일 거의 한 일주일에 한 4-5번씩 필드 나갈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잖아요. 한 달에 많이 나가봐야 4번 뭐 이렇게 나가잖아요, 여러분들. 다. 그래도 잘 치고 싶잖아요. 스코어, 좋은 스코어 싱글 하고 싶고, 거기서. 그러면 여러분들 스윙을 최대한 단순화시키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메달리식 스윙을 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항상 드려요. 똑바로 들어서 똑바로 내리는 스윙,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자 이겁니다. 예, 그게 효율, 연습도 제일 조금 해도 그래도 똑바로 갈 성이 제일 높고, 내가 조금 불편한데 자꾸 하다 보면 어차피 익숙해질 거니까 좀 바꿔서, 지금이라도 바꿔서, 예, 똑바로 갔다 똑바로 내려오는 스윙을 하면, 그러면 그 다음에는 조금 더 편해지고 오래도록 나이 먹어서도, 예, 좀 이쁜 스윙으로 잘 칠 수 있게 된다. 누가 봐도 좀 좋은. 왜냐하면 막 이렇게 좀 되는 약간 팔자나 막 이렇게 되는 스윙을 자꾸 하다 보면 그게 몸이 컨디션이 점점 과해져요. 그리고 그게 타이밍 맞출 때는 어쩔 때는 뭐 잘 칠 수 있지만 대부분은 막 이렇게 미스샷 나기가 훨씬, 연습이 안 하거나 술 한 잔 먹거나 컨디션이 조금 안 좋으면 그냥 뭐 100개 막 넘어가. 그럴 수 있어요. 어제 싱글 치고 오늘 100개 칠 수 있습니다. 스윙이 복잡하면 항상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스윙에서 탈피하자. 제 얘기는 항상 그거고요. 예, 그러기 위해서 똑바로 올라가서 똑바로 내려오는 그런 스윙을 하자. 예, 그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돈이 덜 들고 가장 내가 투자를 덜 해도 내가 스코어를 어느 정도 보장받고 오래도록 이쁘게 잘 칠 수 있는 방법이다. 예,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